안녕하세요, 내얼굴엔트입니다. 이 영상 제목을 보시고 조금 놀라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본인과 전혀 관계없는 이야기라서 관심 없는 분들, 혹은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 내얼굴엔트 채널을 로드모바일 게임으로 시작한 이후에 지금까지 채널의 방향을 항상 로드모바일 게임을 플레이하는 시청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쪽으로만 운영했었는데요. 채널 역사상 처음으로 이렇게 진지를 먹고 일부에서는 너무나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건을 정리해서 설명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전달해 드리는 정보 중에 세부적으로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 하루 만에 레기온의 집결자들과 패밀리 유저들이 게임을 접어버렸습니다. 이 인원들 중에는 로드모바일 전체에서 최상위권 집결자들도 포함되어 있고요. 이 헤비 유저들이 단체로 한날 한시에 게임을 그만두게 된 이유는 영상에서 차차 설명드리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아이지지 게임 회사의 방만한 운영 때문이라고 합니다. 본격적인 사건은 장장 육 일에 걸쳐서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제가 한두 달 전부터 거주하고 있었던 사백오십팔 왕국은 기본적으로 헬서버였습니다. 제 본계정이 몸담고 있는 에스팔에스의 고투력 분들이 모두 이주하려면 어느 정도 헬서버를 골라서 이주했어야 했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거대 연맹들이 하나둘씩 사백오십팔 왕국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고투력들이 많은 사백오십팔 왕국이었기 때문에 거대 네임드 연맹들이 이주해오기도 수월했겠죠. 이 서버가 점점 헬 중의 헬이 되어가면서 문제의 미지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거대 연맹들이 대다수 모인 만큼 미지전이 장기적으로 지속될 양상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미지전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거대 연맹들이 이주해오고 있었고요. 자, 그럼 여기서 본격적인 사건 설명을 시작하기 전에 거대 연맹들의 세력 구도를 대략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로드 모바일에는 독과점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규모를 가진 씨티케이 연합이 있죠. 씨티케이를 필두로 한 씨티로 시작하는 거대 연맹들과 G연맹, 그리고 여기서 모두 열거할 순 없지만 그에 버금가는 하나하나가 천상계급의 집결자를 보유하고 있는 패밀리 연맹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씨티케이 연합이 독과점으로 황제만이 얻을 수 있는 장비들과 남작 보석 등 모든 메이저 컨텐츠의 이익을 획득하는 것에 반기를 든 것이 레기온과 스카이 패밀리입니다. 참고로 저희 s8s 연맹은 스카이 패밀리에 속해 있다가 서버를 이주하면서 레기온 연합에 들어가게 되었죠. 그만큼 레기온과 스카이는 딱히 서로 적대적이지 않은 동맹에 가까운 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규모나 집결자 수를 늘려가면서 씨티케이 연합에 전략적으로 대항하여 황제와 남작 아이템들을 어느 정도 획득해 나가고 있는 레기온과 스카이 패밀리였습니다. 여기다가 독자적인 노선을 취하고 있으나 규모가 굉장히 크고 활발한 엘에이치 연합도 있고요. 씨티케이 메인 연맹은 오지 않았고 연합들 중 오지 않은 연맹도 적지 않게 있었으나 로모 역사적으로 헬 중의 헬 서버가 된 것은 사실이죠. 이 많은 거대 연맹들이 사백오십팔 왕국에 모여서 미지전이 오 일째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사일 갑작스럽게 서버 점검이 시작됩니다. 미지전 진행 중에 서버 점검을 시작하게 되면 점검 시작 전에 점령하고 있던 연맹이 국왕으로 등극하게 될 거 아닙니까? 미지전이 진행 중인 모든 서버에서 똑같이 적용되겠죠. 상식적으로 이런 상황이 예상된다면 긴급 점검을 하더라도 점검이 끝났을 때 미지전이 종료되지 않고 지속되게 해야 합니다. 상식적인 운영이라면 말이죠. 그리고 점검이 시작되었으니 유저들이 점검 도중에 문의를 하게 되겠죠. 점검 이후에 미지전이 당연히 계속되는지 말이죠. 점검 도중 문의에 대한 답변에는 점검 이후에 바로 전쟁 상태로 돌려놓겠다고 약속한 답변이 돌아와서 레기온 유저들은 게임 회사 측의 답변을 믿고 기다리게 됩니다. 미지전이 한창 진행되던 상황에 긴급 점검이 시작되었으니 참여하고 있던 수많은 유저들이 점검 시간 끝나기만을 분단위, 초단위로 기다리다가 점검이 종료되자마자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미지가 끝나 있어요. 긴급 점검 시작하기 직전에 미지를 점령하고 있던 큐씨 나인 연맹에서 국왕으로 등극해 있었습니다. 큐씨 나인은 씨티케이 쪽 연맹이고요. 이게 레기온 입장에서는 얼마나 허탈한 상황인가요? 점검 종료 직후에 미지전을 재개한다는 게임 회사 측의 약속도 있었는데 말이죠. 미지전을 오 일 동안 지속해서 한다는 것은 참여하는 유저들의 병력 손실이 어마어마합니다. 집결자들을 비롯해서 참여하는 횟수가 높은 유저들은 그야말로 하루에 투력이 몇 억씩 하락하고 다시 병력 생산해서 채우고 또 병력 소모하는 것의 반복입니다. 로모가 과금 게임이니만큼 헤비 유저들은 이런 컨텐츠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마어마한 과금을 하게 되고요. 과금에 대해서는 이런 입장도 있을 수 있습니다. 누가 과금하라고 시켰냐, 혹은 돈 낭비 아니냐 이런 의견이요. 하지만 그건 개인의 선택이고 취미생활에 본인의 여건에 맞게 투자해서 게임을 플레이하겠다는데 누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돈을 투자해가면서 즐겁게 게임을 플레이하려는 유저들의 원활한 플레이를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게임 회사 측에서 명백하게 운영을 잘못하게 된 겁니다.
이번 사건에서 단순히 불이익을 받은 쪽의 유저들만이 게임을 그만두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지금까지 쌓여온 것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유저 입장에서는 물질적인 증거를 구하는 방법이 사실상 법을 어기지 않고는 힘들기 때문에 음모론으로만 말할 수밖에 없어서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이런 종류의 크고 작은 일들이 반복되어 왔고, 일각에서는 G연맹의 연맹원 중 한 명이 게임회사 아이지지의 주주 중 한 명이라는 얘기가 상당히 신빙성 있는 정보라고 합니다. 특히 이번 서버 점검의 배경에는 이 아이지지의 주주인 유저의 요청이 있었다는 정보도 있습니다만 제가 사실 확인은 할 수 없겠네요. 증거가 명확하지 않은 정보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하고요. 이렇게 된 상황에서 레기온과 스카이에서는 게임회사 측에 다시 한번 강력한 항의를 합니다. 몇 시간 동안 항의한 결과 게임회사 측에서는 긴급 점검이 끝난 시점에서 아홉 시간 뒤에 미지를 다시 오픈해주기로 합니다. 게임회사 측에서는 이 상황에서 최대한 공평하게 내놓은 후속 조치일 수는 있습니다만 당한 유저 입장에서는 전혀 공평하지 않은 처사입니다. 이건 다음 미지전이 일찍 찾아온 것 뿐인 것이죠. 사백오십팔 왕국 유저들의 항의 결과로 원래 전체 유저들에게 서버 점검으로 주는 수정과 훈련 가속 보상 이외에 사백오십팔 왕국에 있는 유저들에게 부가적인 보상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십사 시간 훈련 가속이 오십 개씩 모든 사백오십팔 왕국 유저들에게 지급된 것인데요. 별다른 소-, 병력 소모가 없었던 유저분들께는 큰 보상이지만 미지전을 오 일간 참여한 유저들에게는 세 발의 피, 조족지혈일 뿐인 것입니다. 계속된 아이지지의 거짓말로 인해 너무나 큰 배신감과 심리적 타격을 입은 레기온 패밀리는 게임회사 측에서 정당한 후속 조치가 나올 때까지 보이콧하기로 결정합니다. 보시는 화면과 같이 월드맵의 좌측 하단 구석에 모여서 전원 보호막을 펼치고 과금을 멈추고 아무 컨텐츠도 즐기지 않겠다는 운동을 시작합니다. 저도 보이콧에 참여하고 있고 많은 레기온 유저들이 일시적이지만 불매운동, 게임 플레이 보이콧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게임회사의 후속 조치라고는 하루 뒤 미지전 재개와 훈련 가속 오십 일 지급으로 마무리된 것으로 보이게 되면서 큰 실망을 하게 된 레기온의 주축 멤버들은 게임을 이탈하기로, 즉 게임을 그만두기로 결정합니다.
제 채널의 이전 영상들을 보시면 자주 등장했던 알비비 연맹의 두푸가 게임을 접기로 결정했고 연맹을 탈퇴한 상태로 계정을 정리 중입니다. 두푸는 씨티케이의 해리제이, 스카이의 얼주에 이어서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장비와 스펙을 가진 집결자였죠. 그리고 레기온의 리더 케이에프케이 연맹의 오렌지도 동시에 게임을 그만두기로 결정합니다. 케이에프케이의 오렌지는 레기온의 리더답게 많은 전투를 지휘했으며 저도 보이스톡 전화회의로 오렌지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여러 번 플레이한 경험이 있습니다. 정말 열정적이었고 게임을 최선을 다해 즐기던 친구였습니다만 결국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이 두 집결자가 게임을 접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화면의 글은 레기온 방에서 대표적으로 나온 얘기를 번역해서 전달받은 내용입니다. 아마도 리더인 케이에프케이의 오렌지가 쓴 내용일 거라 추측됩니다. 중국어에서 한국어로 번역기의 힘을 빌린 것이기에 매끄럽지 않은 해석이 있어서 읽기가 불편하실 텐데요. 제가 조금 간략하게 말이 되게끔 수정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삼 년 동안 게임을 했다. 오늘 그 끝이 왔을 것이다. 우리는 게임을 하러 온 것이다. 게임 회사가 가장 기본적인 성실함조차도 버린 상황에서 어떻게 유저들이 존중을 받을 수 있겠는가? 삼 년 동안 그렇게 오랫동안 함께 걸어왔으나 이런 방식으로 게임을 떠나게 되어 유감입니다. 우리는 결국 감정적이고 정신적인 사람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지낸 시간은 비록 온라인상의 인연이었지만 진심으로 함께 즐길 수 있었던 인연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게임 회사에 의해서 망가졌습니다. 레기온은 각 동맹 리더들의 만장일치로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해산하기로 결정합니다. 이에 따라 레기온 소속의 수많은 헤비 유저들이 뒤따라 게임을 그만둔다고 선언하였습니다. 로드 모바일 게임 계정 거래는 원칙상 허용되지 않지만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은 모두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 사건이 일어나고 하루가 지난 이 시점에 벌써 중국의 대표적인 로모 게임 계정 시장에는 순식간에 오십 개가 넘는 계정 매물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 한국 로드모바일 운영진 측에서는 두 번째 서버 점검 공지도 제때 되지 않아서 한국 로모 유저들의 실망감은 더욱 커졌다고 합니다.
이 사태의 결과로 여러 명의 집결자, 천상계 집결자들과 일반 헤비 유저들이 대거 게임을 그만두게 되면서 지금까지 이 유저들이 과금하던 금액을 생각하면 게임 회사에 꽤나 타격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집결자들은 어떤 새로운 과금 패키지가 나오든 하루 만에, 나오자마자 하루 만에 끝을 볼 때까지 구매하잖아요. 중고차 혹은 뭐 중형차 한 대 가격이라는 신, 신영웅들도 그렇고 어마어마한 경전이 필요하다는 미지 집결 연구도 그렇고요. 과금 측면 외에도 비등한 대결 구도였던 씨티케이와 레기온, 스카이 힘의 균형이 어느 정도는 흐트러지게 되었죠. 남은 레기온 유저들은 스카이와 힘을 합하기로 하긴 했지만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고, 기존 레기온의 주요 인원들이 대거 이탈하게 되면서 씨티케이 연합에 대항하는 규모 자체는 예전보다 훨씬 줄어드는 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전쟁 양상은 어떻게 될지 섣부르게 예측하기는 조심스럽지만 지금까지보다 재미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실제로 유명 집결자들끼리는 서로 싸우는 관계이면서도 개인적으로 적끼리 가끔 연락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G연맹의 가오를 비롯한 여러 씨티케이 쪽 유저들이 레기온 연합, 연합에게 게임을 접지 말라고 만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방만하고 편파적인 게임 운영에 따른 레기온 해체 사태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에서 정리가 되겠고요. 이에 대한 판단이나 평가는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맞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뭐 강, 강 건너 불구경, 요즘 말로 팝콘 먹으면서 재미있게 구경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판단하시든 게임이라는 취미생활을 건강하게 즐길 수 있으시다면 그걸로 좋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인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수 있는 올 컨텐츠 마스터 연맹 에스팔에스의 행보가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불매운동, 보이콧 운동은 삼 일 정도 지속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대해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보이콧이라는 불매운동이라는 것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소비자들이 취할 수 있는 강력한 행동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S family 연맹원 분들 중에서도 실망감과 배신감에 게임을 그만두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연맹을 해체한다거나 그러진 않을 듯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에 대한 설명도 조금 해야겠죠. 저는 사실 시청자 여러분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뜬금없이 웬 사랑 고백이냐고 하실 수 있겠지만요. 제가 브이로그 같은 유튜브 채널을 이 내 얼굴 엔트 채널보다 먼저 시작했었습니다. 제 외모가 그다지 특출난 편이 아니기 때문에 별로 인기는 없었고 얼굴을 공개한 채널이어서 그런지 종종 악플, 악플이 달렸습니다. 외모 지적이나 감서, 감정적인 악성 댓글이요. 그런데 반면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너무나 친절하고 선한 마음씨를 가진 분들만 계시지 않습니까? 요즘 제가 너무 죄송하게도 댓글에 답글을 달아드리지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시간 날 때마다 항상 확인하고 있거든요. 제 채널을 계속해서 관심 있게 재미있게 봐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저는 이, 아직 이 게임을 그만둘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유튜브 컨텐, 컨텐츠를 더 이상 만들어내기 힘들어지는 그때까지 조금씩이라도 영상을, 영상으로 계속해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이 로드 모바일에 중독됐어요. <laughs> 반은 농담으로 하는 얘기인데요. 얼마 전부터 제가 이직과 이사로 바빠서 영상 제작을 많이 못하고 있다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이에 대해서 조금 변명을 하자면 제가 미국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직을 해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사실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제 능력이나 스펙보다 운이 좋게, 운이 좋아서 이루어진 일이라 아직은 배울 것들도 굉장히 많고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할 부분도 많아져서 게임 플레이와 게임 영상 제작을 계속해서 할 수 있을까 어, 하면서 조금 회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바쁘다고 하면서도 게임을 손, 손에서 놓지 않고 틈만 나면 컨텐츠를 생각하면서 여러분께 한 번이라도 더 찾아뵙고 조금이라도 더 재미있는 영상을 만드는 것에 중독된 것 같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하게 되면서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요. 지금 진행 중인 보이콧 운동이 끝나면 다시 틈틈이 노력해서 영상으로 찾아뵙는 내 얼굴 엔트가 되겠습니다. 혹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유튜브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빨간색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